안녕하십니까. 탑TV 백은정 리포터입니다. 오늘 어디가 아프셔서 오셨나요?
허리가 많이 아픕니다.
가장 많이 아픈 곳은 어디이신가요?
척추, 디스크 4번, 5번이 가장 많이 아픕니다.
오늘 여기는 어떻게 해서 오시게 되셨어요?
불치병을 고쳐주신다는 박사님을 뵈러 왔습니다.
네, 그럼 일단 치료를 한번 받아보시겠어요?
네.
등이 전부 다 아프시다고요? 이 일대가요?
네네. 네.
아, 오늘 거기까지 다 하긴 어렵고, 그 다음에 허리가 요쯤이 아프시죠?
네네.
네?
척추 4번, 5번입니다.
4번, 5번 그러네. 여기가 지금 울뚝불뚝 지금 염증 때문에 하루 이틀 된 게 아닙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좌골도 아프시다고요?
네네.
네, 그렇군요. 이 좌골이 이게 원래 불치병입니다.
네.
좀 조금 여기까지 내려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아프셨겠네. 네, 괜찮아요. 이거 제껴냈네, 손.
저는 성격이 또 뭘 하면 되게 잘 되더라고요.
저기요, 이제 잠깐 내려와 보세요.
네.
이제 옷 입으시고 바로 움직여 보세요.
오, 이렇게 올라가질 않았거든요. 이게 엄청 아팠거든요, 팔이. 목욕탕에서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예,
나 그게 부러워 죽겠는 거예요.
지금 되잖아요.
근데 지금 되잖아요. 제가 이렇게 하지를 못했어요. 완전히 이 몸이 다 빙신됐다니까요. 저는 그래서 70만 살아도 감사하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세상에 욕심을 버려버린 사람이에요.
예.
근데 이게 돌아가잖아.
침 맞고 지금 어디 아프신 데 또 있으신가요?
네, 제가 어깨가 많이 아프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50견이 넘어서 제가 64세인데 너무 팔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거 오늘 박사님 이제 뵐 때 제가 욕심을 부렸죠. 허리가 이렇게 너무 좋아지니까 팔도 좀 고쳐주십시오 했고, 등도 이렇게 보니까 제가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통증이 지금 없어졌거든요. 이 팔을 이렇게 제끼지를 이렇게 감히 어떻게 합니까? 못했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신기하시겠어요.
아, 침 맞기 전에는 팔도 돌리지 못했어요.
네, 그럼요. 팔을 못 돌렸죠. 어떻게 감히 이걸 돌려요.
아,
근데 정말 신기하리만큼 무슨 정말 제가 지금 다른 세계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아, 침을 맞으면 팔도 돌릴 수 있고, 아까 침 맞기 전에는 앉았다 일어났다도,
네네. 네네. 앉았다 일어났다. 이거를 감히 이거를 일어났다고 통증이 있어서 우리 최 대표님도 알지만 제가 한 2개월을 병석에서 일어나지를 못했거든요.
어,
지금 등도 신속한 효과가 있으세요?
네네. 아유, 등이 너무 가볍고요. 너무 좋아요. 이제는 제가 이제 80세를 욕심을 부려볼 겁니다. 70을 살까 말까 했는데 정말 저는 행복하지를 못했거든요. 이 통증 때문에.
많이 써먹어서 콩팥이 지금.
예. 아니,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오실 때 초반부터 딱 들려오더라고요.
50년 전부터 알아봤던 이 좌골신경통, 그 다음에 허리, 디스크까지는 안 갔지만은 이 통증을 안고 50년 동안 살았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최근에 와서 우리 백 박사님을 만나서 이렇게 치료를 하고 나서 이게 이런 치료는 제 생전에 처음 받았고요. 우리 백 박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치료가 된 것도 감사드리고, 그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남을 허락해 주신 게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내 삶이 이제는 평안한 삶을 되지 않을까 싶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집사람도 제가 이걸 치료를 하고 나서 이거 확 치료를 해줄 수 있겠다. 우리 집사람은 바로 그냥 종합병동입니다. 종합병동인데 그 치료를 가능성을 보고 저는 앞으로 더 이제 치료를 시켜서 남은 여생을 아주 편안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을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탑TV의 백은정 리포터였습니다.